새누리당 대통령 선거 경선 후보들은 오늘 경기 지역 합동연설회를 끝으로 4주간의 경선 레이스를 마무리했습니다. 민주통합당 경선 후보들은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서거 3주기 추도식에 참석해 정권 교체를 다짐했습니다. 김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누리당 대선 후보를 뽑는 경선 투표일을 하루 앞둔 후보들은 마지막 합동연설회에서 비전 제시에 집중했습니다. 박근혜 후보는 모두 힘을 합쳐 반드시 대선에서 승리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고 호소했습니다.
보수와 진보로 나뉘어 싸우는 반쪽짜리 대한민국이 아니라 100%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또 당과 정치를 다시 개혁해내겠다며 과감한 정치 개혁을 다짐했습니다. 반면 비박주자들은 박 후보를 향해 평소보다 낮은 수위의 공세를 펼쳤습니다.
총선에 이기고 나니까 너무 우리 당이 건방져져서 공천 비리가 지금 터졌는데 빨리 사과하고 이 환부를 도려내야 됩니다.
당내에 어떤 소리든 어떤 깨지는 소리든 우리는 다 안고 가야 됩니다. 오로지 대선 승리를 위해서 첫 번째도 단합이요, 두 번째도 단합.
공식 선거운동이 사실상 끝남에 따라 이제 관심은 1위가 유력한 박 후보의 득표율과 나머지 주자들의 2위 경쟁에 쏠리고 있습니다. 반면 민주통합당의 경선 레이스는 이제 서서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경선 후보들은 일제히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서거 3주기 추도식에 참석했습니다. 모두들 김 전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하고 정권을 교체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 민주개혁 진영에게 진정한 의미에서 탈당은 우리가 정권 교체를 이룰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의 유지인 정권 교체를 꼭 이루고.
행동하는 양심으로 살라는 대통령님의 유지를 받들어서 제3기 민주개혁정부를 만들어내는 데 앞장을 서겠습니다.
경선 후보들은 본경선까지 남은 일주일 동안 막바지 지역 표심 잡기에 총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제가 대통령을 나서게 된 가장 큰 뜻이 사회적인 양극화를 치유를 하고 분열을 치유해서.
현재까지 선거인단 신청자가 50만 명 정도로 예상보다 저조한 가운데 오는 25일 제주에서 열리는 첫 경선을 앞두고 후보 간 기선잡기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YTN 김현아입니다.